궁금한 소득신고에 대해 알아봅니다.
기준시가 십이억이 넘는 일 주택을 부부가 공동 소유하고 월세를 받는 경우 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나요?
원칙적으로 일 주택을 소유한 자의 주택임대 소득은 비과세이나 기준시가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 및 국외에 소재하는 주택의 임대소득은 주택수에 관계없이 과세됩니다. 다른 주택이 없는 부부 A와 B가 기준시가 십이억 원 초과하는 주택을 공동으로 소유하고 월세를 받는 경우 A와 B는 각각의 지분율에 해당하는 주택임대 소득에 대하여 소득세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택 또는 기준시가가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일 주택을 보유하고 전세금만 받고 임대하는 경우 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나요?
부부 합산 이 주택 보유자와 기준시가 십이억 원 초과 일 주택 보유자의 주택임대 소득은 월세 임대료 수익만 과세 대상이므로 월세 없이 전세금만 받는 경우에는 소득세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소득세 신고 시 부양가족 공제요건 중 연간 소득 금액 백만 원 이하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요?
근로소득금액, 사업소득금액, 이자소득금액, 배당소득금액, 연금소득금액, 기타소득금액 등 비과세, 분리과세 소득을 제외한 종합소득금액과 분류과세되는 퇴직소득금액, 양도소득금액의 합계액으로 백만 원 이하인지를 판단합니다. 근로소득금액은 총급여액에서 근로소득공제를 차감한 금액을 뜻합니다. 사업소득금액, 기타소득금액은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공제한 금액입니다. 이자배당소득금액은 비과세, 분리과세되는 금액을 제외한 이자배당소득 금액 전액입니다. 연금소득 금액은 과세대상 연금 수령액에서 연금소득공제를 차감한 금액입니다. 퇴직소득 금액은 비과세 소득을 제외한 퇴직금 전액입니다. 양도소득 금액은 양도가액에서 필요경비 및 장기보유특별공제 등을 차감한 금액입니다.